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조경 설계 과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조경 계획은 뭐 용어도 많이 알아야 됐고, 그쵸? 뭐 법도 알아야 됐고, 사람 이름도 많이 나왔고, 그 개념을 잘 모르는 것들을 접하느라고 여러분들이 참 어, 생소했다면, 이 설계라는 부분은 그래도 내가 들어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내가 그냥 세-, 생각했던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 계획보다는 조금은 여러분이 접근하시기가, 공부하시기가 조금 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는 어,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설계 기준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고로, 그 부분을 조금 외워야 되는 과목이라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설계의 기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라고 하면 계획 단계에서 설계로 넘어왔고, 설계 기초는 결과적으로 겨-, 기초라고 하는 것은 제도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할 겁니다. 자, 이 제도라는 거는 어떠한 도구를 사용해서, 어떠한 도구를 사용해서 그 선을 표현하고 내가 그리려는 나의 그 설계하려고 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것들을 제도라고 해요. 자, 근데 이 제도라는 것의 가장 기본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선입니다. 자, 선이라고 해서 우리가 선과 치수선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볼 텐데, 선은 선의 종류 보면 굵기에 따라서 굵은 선, 굵은 선과 굵은 선, 가는 선, 중간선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굵은 선으로는 주로 도면의 윤곽선이나 건물의 외곽선, 그쵸? 단면선 등을 나타내고요. 중간선, 대부분의 우리 조경 도면에서 그리는 것들은 중간선입니다. 그래서 작은 규모의 단, 단면선, 물체의 외곽선, 그쵸? 그리고 수목 모양, 자, 그런 것들은 다 중간선입니다. 그리고 가는 선, 가는 선 같은 경우는 보조선으로 그리든가, 그리고 질감이나 치수선, 지시선, 그리고 안다 해칭을 넣어야 되는 해칭선, 그리고 인출선 등은 우리가 가는 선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용도에 따라서 실선과 파선, 예, 실선과 파선으로 크게 구분을 하는데, 실선은 보이는 곳입니다. 그렇죠? 그리고